안녕하세요. 열정토토입니다. 오늘도 좋은 결과 같이 만들어 봅시다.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꼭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함께 믿고 응원해주신 분들도 감사하며 오늘 분석도 열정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웰링턴 피닉스 오클랜드입니다. 홈팀 웰링턴은 4-1-4-1로 점유 기반 빌드업을 선호합니다. 나가사와는 전진 패스로 중심을 잡으나 연결이 흔듭니다. 풀백 오버래핑이 일정치 않아 흐름이 쉽게 끊깁니다. 아르미엔토는 돌파는 좋으나 전환 시 커버가 좁습니다. 그래서 측면 간격이 벌어져 대응이 늦습니다. 나야리는 탈압박은 좋으나 세컨드서 템포가 흔듭니다. 풀백과 윙어 간 간격이 벌어져 전환에 취약합니다. 복귀 타이밍이 늦어 세컨드 커버도 무너집니다. 점유는 가능해도 전환 대응서 약점이 드러납니다. 원정팀 오클랜드는 4-4-2로 압박과 역습을 병행합니다. 코스그로브는 제공권과 연계로 흐름을 잡습니다. 그는 등지고 내려와 이선 루트를 열어줍니다. 프랑수아는 돌파와 침투로 뒷공간을 파고듭니다. 베르스트라테는 탈취 후 전진 패스로 전환합니다. 세컨드 패스 속도와 좌우 전환이 매우 매끄럽습니다. 이 구조는 웰링턴 불안한 풀백 간격을 노립니다. 압박 후 짧은 전환으로 빠르게 슈팅 각을 만듭니다. 이 경기는 측면 전환과 수비 전환 속도 싸움입니다. 웰링턴은 점유는 되나 압박 타이밍에 밀립니다. 아르미엔토 전진 시 뒷공간이 쉽게 열립니다. 오클랜드는 프랑수아와 베르스트라테로 틈을 찌릅니다. 하프라인서 턴오버 시 역습에 쉽게 당할 수 있습니다. 라인이 흔들리면 코스그로브 연계가 활약합니다. 전체 흐름은 오클랜드 전환과 압박이 주도합니다. 후반엔 웰링턴 체력 저하로 커버가 더 늦습니다. 전환과 압박서 앞서는 오클랜드가 잡을 구도입니다. 두 번째 멜버른 빅토리 멜버른 시티입니다. 홈팀 멜버른 빅토리는 4-2-3-1이며 중원 간격이 넓습니다. 두더블 볼란치는 커버 범위가 좁아 세컨드가 늦습니다. 젤리오는 전진 패스는 좋으나 전환이 느립니다. 젤라치치는 전방 활발하나 지원이 늦어 고립됩니다. 베르고스는 버티지만 볼 공급이 막혀 연계가 끊깁니다. 중원 라인 벌어짐으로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놓칩니다. 세트 후 재정렬이 늦어 역습서 간격이 더 벌어집니다. 후반엔 피로 누적으로 간격 붕괴와 실점 위험이 큽니다. 원정팀 멜버른 시티는 3-5-2로 전환 템포가 안정적입니다. 쿠엔은 하프스페이스 침투로 중원을 찢습니다. 레키는 라인 사이를 흔들며 마무리 루트를 엽니다. 카푸토는 포스트로 연결하며 중심축을 잡습니다. 중원은 빌드업과 압박 회수를 함께 수행합니다. 양 윙백은 타이밍 좋게 전진하며 측면을 넓힙니다. 쿠엔이 속도를 올릴 때 빅토리 간격은 크게 붕괴합니다. 전방 압박과 템포 유지서 시티가 확실히 앞섭니다. 이 경기는 간격 유지와 세컨드 대응이 핵심입니다. 빅토리는 라인 간격이 넓어 압박이 쉽게 끊깁니다. 쿠엔의 침투 한 번의 수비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시티는 잡자마자 전진 패스하며 하프라인서 우위 만듭니다. 카푸토가 시간을 만들면 레키가 두 번째로 찌릅니다. 빅토리는 전개 시 간격이 벌어져 역습을 허용합니다. 후반엔 압박 약화로 수비 블록이 더 내려앉습니다. 시티는 윙백을 높여 박스 근접 점유를 이어갑니다.
템포 전환 압박 유지서 시티 우세가 뚜렷합니다. 세 번째 레버쿠젠 하이덴하임입니다. 홈팀 레버쿠젠은 3-4-3이며 점유와 전환 모두 완성도가 높다. 시크는 전방에서 등지고 버티며 이선 침투 각을 열어준다. 텔라는 안쪽으로 파고들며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하고 빠른 전진 템포를 만든다. 안드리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며 세컨드볼 회수와 전개 모두 안정적이다. 박스 근처에선 패스 속도가 빨라 전환 없이 곧바로 마무리 루트가 열린다. 세트피스에서도 시크의 높이가 강점이며 세컨드 장면 연결이 매끄럽다. 홈에서는 초반 압박으로 하프라인 내 탈취 후 전진을 빠르게 이어간다. 원정팀 하이덴하임은 3-4-3이지만 전개 완성도가 크게 떨어진다. 전방에서 지브지 바제가 버티지만 이선 연계가 느려 흐름이 단절된다. 레오시엔자는 활동량은 있으나 전환 속도에서 중원 싸움에 밀린다. 도어시는 빌드업은 가능하지만 압박 시 전진 패스의 정확도가 낮다. 그래서 하프라인에서 끊기며 역습을 쉽게 허용하는 패턴이 많다. 라인 간격 유지가 흔들려 박스 앞 공간이 자주 열리고 후반엔 체력도 떨어진다. 이 경기는 중원 전환과 세컨드볼에서 격차가 난다. 레버쿠젠은 안드리 텔라 중심 전환이 빠르고 시크가 버티며 이선 침투 각을 열어 박스 진입이 자연스럽다. 하이덴하임은 압박 대응이 느려 중원 앞으로 쉽게 찢기며 라인 재정렬이 늦어 후반 실점 위험이 크다. 전반 중반부터 템포 격차가 벌어지며 레버쿠젠이 흐름을 완전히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분들 꼭 말 걸어주세요. 영상에 보이는 거와 같이 4가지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되면 힘드실 수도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웃으면서 재밌게 베팅합시다. 다섯 번째 유니온 베를린 바이에른 뮌헨입니다. 홈팀 우니온 베를린은 5-3이지만 수비 간격이 잘 유지되지 않는다. 센터백 윙백 사이 거리 제어가 느려 라인 브레이킹 한 번에 공간이 열린다. 케디라는 중원 압박을 시도하지만 지원이 늦어 세컨드 대응이 떨어진다. 일리치는 빌드업 연결은 가능해도 전개 템포가 끊기기 쉽다. 안사는 빠르게 뛰지만 볼 keeping이 약해 전환이 오래 유지되지 않는다. 그래서 하프라인 근처에서 자주 끊기며 역습 출발이 막힌다. 원정팀 바이에른은 전방 압박과 전환 속도가 리그 최상위다. 케인은 박스 근처에서 공을 받아 playmaking까지 수행한다. 올리세는 하프스페이스 침투 크로스 선택이 매끄러워 상대 수비를 좌우로 크게 흔든다. 고레츠카는 침투 타이밍과 세컨드 경합이 날카롭다. 볼 순환이 빨라 수비 정비 전 빠르게 파이널로 진입한다. 이 경기는 라인 간격 전환 속도가 핵심이다. 우니온은 수비 숫자는 많지만 조직 결속이 약해 하프 스페이스를 반복해 내주며 흔들릴 위험이 높다. 반면 바이에른은 케인 올리세 중심 템포가 빠르고 고레츠카가 박스로 들어오며 마무리 루트가 열린다. 우니온이 블록을 내려도 간격 유지가 어려워. 전반부터 주도권은 바이에른 쪽이다. 여섯 번째 호펜하임 라이프치히입니다.
홈팀 호펜하임은 4-3-3이며 포백 간격이 흔들려 커버가 느슨하다. 램펄은 전진 템포를 만들지만 뒤커버가 늦어 뒷공간이 열린다. 아슬라니는 전개를 맡으나 압박 시 패스 선택이 단순해 흐름이 끊긴다. 아브둘라우는 침투는 좋지만 복귀가 늦어 측면 하프스페이스가 쉽게 노출된다. 세컨드 대응도 불안해 박스 앞 정리가 느리다. 그래서 수비 숫자와 상관없이 정렬이 무너지면 실점이 연달아 날 위험이 높다. 원정팀 라이프치히는 전환 속도와 압박 타이밍이 확실한 팀이다. 카르도주가 첫 압박 트리거를 걸어 하프라인에서 턴오버를 유도한다. 바카요코는 안쪽으로 파고들며 빠르게 전환해 하프스페이스에서 슈팅 침투 루트를 연다. 바움가르트너는 3선 2선을 자연스럽게 묶고 포백 간격이 벌어질 때 직접 박스로 들어가 마무리를 노린다. 핵심은 공간 관리 vs 전환 완성도다. 호펜하임은 라인 간격이 들쭉날쭉해 라이프치히의 빠른 침투를 버티기 어렵다. 바움가르트너가 하프로 곧바로 진입하면 수비 재정비 전에 위협 상황이 만들어질 전망이다. 세컨드볼도 라이프치히가 한 발 빠르며 후반으로 갈수록 템포 격차가 더 벌어질 흐름이다. 일곱 번째 함부르크 도르트문트입니다. 홈팀 함부르크는 3-4-3을 유지하지만 중원 구조가 흔들리며 라인 간격이 불안정하다. 수비형 미드필더가 지나치게 내려앉아 2선 3선 사이 공간이 크게 벌어지고 이 구간에서 압박 타이밍이 맞지 않아 탈압박 한 번에 라인이 무너진다. 쾨니히스데르퍼는 측면에서 속도를 살려도 지원이 늦어 고립되는 경우가 많고 렐레시트는 빌드업 초반은 무난하지만 앞선 선택이 단순해 전진 연결이 끊기기 쉽다. 렘베르크는 세컨드볼 감각은 좋으나 커버 위치가 늦어 이선 대응이 안정적이지 않다. 결과적으로 하프라인 부근에서 압박이 풀리는 순간 함부르크는 라인이 뒤로 밀리고 하프스페이스를 쉽게 허용하는 흐름이 반복된다. 원정팀 도르트문트는 3-4-1-2 기반으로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이 완성도 높게 결합된다. 기라시는 타깃과 전진 드리블을 모두 수행하며 하프스페이스로 좁혀 들어와 상대 포백을 정면에서 흔드는 중심축이다. 아데예미는 폭발적인 가속으로 벌어진 간격을 파고들며 탈압박 직후 곧바로 속도를 올려 마무리까지 직결하는 유형이다. 벨링엄은 box to box 움직임으로 세컨드볼을 회수하고 그 즉시 전방에 패스를 투입해 템포를 끌어올린다. 좌우 윙백까지 전진하면 하프라인 위에서 상대를 몰아넣어 점유 압박을 동시에 유지할 수 있고 리드 상황에서도 중원 통제를 놓치지 않는다. 핵심은 중원 간격 관리와 전환 속도다. 함부르크는 수비형 미드필더가 너무 내려가며 중원이 텅 비는 순간 압박 구조가 무너지고 기라시 아데예미가 그 틈을 빠르게 공략한다. 벨링엄은 두 움직임을 뒤에서 받치며 세컨드볼을 회수해 2차 공격으로 이어지며 압박 전환이 매끄럽게 이어진다. 함부르크는 빌드업 초반은 안정적이지만 3선 연결이 느려 볼순환이 막히고 측면이 좁혀 들어오면 반대 전환 대응이 늦다. 이 구간을 도르트문트가 빠르게 공략할 가능성이 높다. 전반부터 간격이 벌어지는 순간 기라시가 공을 전진시키며 수비를 한 번에 무너뜨릴 수 있는 흐름이다. 세컨드볼, 하프스페이스 침투 모두에서 도르트문트가 자연스럽게 우위를 가져갈 전망이다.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 오늘 하루도 의미 있는 배팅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조합이 힘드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최종 조합 공유해드립니다. 모두 감사합니다.